존나 웃기겠다. 결혼식 했는데 갑자기 어떤 애가 뜬금없이 백만 원 돈, 백만 원 돈 내랜다 씨발. 축의 넣었어. 그래서 야, 너 뭐야? 나한테 왜 백만 원이나 보냈어? 잘못 보낸 거 아니야? 이래. 어, 어, 어? 아니, 난 우리가 찐친이라 생각해서 백만 원 축의금 했는데 기분 나빴다면 미안. 음, 자동차나 기계 같은 학과예요. 선생님은 찐친 결혼식 때 축의금 얼마나 하실 의향이 있나요? 찐친이면 백만 원 정도? 아, 근데 제가 이제 아무리 생각해봐도 찐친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둘밖에 없어서 어차피 인생에서 두 명밖에 챙길 사람이 없으면 백만 원씩 챙겼다, 챙겨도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내가 뭐 진짜 막 친구가 많아, 많으면은 모르겠는데 어차피 찐친이라고 해봐야 둘밖에 없으니까 그냥 어, 이백만 원이면 큰 금액이지만 그냥 두고도 그냥 평생 또 씨발 축의금으로, 그러니까 백 세 인생에 두당 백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요즘 또 뭐 그래서 백만 원 정도면 괜찮지 않나. 음, 맞아. 냉장고랑 티비 그런 것도 해주긴 하니까, 그지? 근데 뭐 나는 이제 우리 친구들은 그 해봐야 그 세 명 무리라서 <laughs> 어, 그 세 명 무리에서 뭐 이렇게 냉장고 해주고 뭐 이럴 것 같진 않고. 그거 말고 다른 친구들이요? 다른 친구들 그냥 친구지. 솔직히 찐친이라고 안 해도 상관없는 게 걔네도 걔네 나름대로 찐친이 있을 텐데 뭐 굳이 나 혼자서 찐친이라고 <laughs> 생각할 필요 없잖아. <laughs> 어, 다 각자 자기들만의 찐친이 있을 텐데 뭐 내가 찐친이라고 생각 안 한다고 뭐 서운할 것도 아닌데 뭐. 아, 그쵸.
우리 찐친 아니었어.
<laughs> 야, 근데 그거 존나 웃기겠다. 결혼식 했는데 갑자기 어떤 애가 뜬금없이 백만 원 돈, 백만 원 돈 내랜다 씨발. 축의 넣었어. 그래서 야, 너 뭐야? 나한테 왜 백만 원이나 보냈어? 잘못 보낸 거 아니야? 이래. 어, 어, 어? 아니, 난 우리가 찐친이라 생각해서 백만 원 축의금 했는데 기분 나빴다면 미안. <laughs> 기분 나빴다면 미안. 그거 주고 꺼져. 나는 이제 어차피 인간관계가 되게 단순해가지고 별로 이제 그럴 일이 없긴 한데 두루두루 좀 친하게 지내는 애들은 그런 거 얼마 할지 좀 고생하기도 하겠어. 난 너 결혼할 때 백만 원 못 줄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그거 결혼할 때 서로 금액 차이 심해가지고 싸움도 많이 나나 봐요. 나는 얼마 했는데 너는 이거밖에 안 했냐고 막 손절하고 그러는 것 같던데. 이번에 그리고 저희 어머니 직장에서 그 어떤 딸이 결혼해가지고 이제 축하해주러 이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그런 얘기 하더래. 안 오셔도 된다고. <laughs> 이제 우리 엄마한테 그런 게 아니라 그 회사 아예 전체 사람들한테 그 어차피 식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<laughs> 안 오셔도 괜찮다고. 괜히 가면은 이제 돈 넣는 거에 비해서 손해 나니까 어차피 <laughs> 그냥 안 오셔도 된다고 그냥 대놓고 그냥 얘기하더래. 그래서 그냥 한 오만 원씩 회사에서 걷어가지고 그냥 보내주기만 하고 가진 않으셨대요. 뭐 근데 기분은 좀 그냥 그렇긴 한데 안 가서 그냥 편하기도 하고. 근데 아직 근데 나는 좀 약간 그래도 아니 씨발 그래도 어? <laughs> 그게 뭐야, 그럼 그냥 수금잔치야 뭐야? 축하해달라고 하는 자리인데 오지 말고 돈만 달라는 건 뭐, 돈만 달라는 거야 뭐야 이러면서. 돈도 받지 말든가 그럼. 부대 비용 생각하면 인당 칠만 원 이상 안 나오면 무조건 손해야? 아니, 너무 비싸. 그 결혼식 밥 뭐 그렇게 마, 맛있지도 않은데 그거 뭐 너무 비싸 결혼식이. 오히려 손님 적으면 없어 보여서 가주는 게 고마운 거 아니냐고. 확실히 근데 이제 가주면 고마운 시대는 점점 끝나고 있는 것 같아. 그냥 와주기만 해도 고마웠던 시절은 이젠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. 오면서 돈도 두둑히 챙겨가야 좋아하지. 그냥 와주기만 해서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나 봐 이제. 신기하다. 결혼을 포기하면 편한 것을. 그 약간 번식은 동물적 특성 아닌가요? 종족 번식. 사실 뭐 인간은 근데 짐승이랑은 다르긴 하니까. 안 가고 모바일로 돈만 보내주는 게 <laughs> 최고일 것 같네요. 아, 나 근데 모바일 청첩장 안 받아본 지 존나 오래됐다. 옛날에 한번 받아봤는데 간장종지 마냥 인간관계 좁아가지고 결혼하는 사람도 없어 주변에. 제 친구놈들은 결혼하고 싶어 하는데 상대가 없어요. 높은 확률로 그 친구들이 문제 아니야? 원래 그 친구 결혼 안 하는 친구들끼리 모여있으면 더 결혼 못 한다던데. 지들끼리 노는 게 더 재밌어가지고. 내 친구들은 결혼 금방 할 줄 알았거든요? 안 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만났는데 이제 고야드는 이제 여자친구가 생겼어. 아이 비밀인데. 그래서 야, 너 결혼할 거야? 이러니까 고개를 이렇게 젓더라고요. 결혼은 아니야. <laughs> 이게 비밀임. 여기 고야드좌 여친 있으면 어떡하냐고요? 없을 거야. <laughs> 없을 것 같아. 그럴 리가 없어. 엊그제 친구 만났을 때 들은 건데 청첩장 준다고 만나자는 것도 아니고 청첩장 자기한테 받으러 오라고 했다면서 어이가 없었음. <laughs> 청첩장 받으러 오라는 건 뭐야? 그런 확실한 건 그거야. 적당히 친한 사이였는데 청첩장 받았는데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고 있으면 그걸로 끝이야. 그 뒤로 이제 인간관계에는 그 사람이랑 끝이라고 봐야 돼. 더 이상 연락도 안 하고 안 하고 안 보고 그래. 뭐 돈이라도 좀 보내면 모르겠는데 돈도 안 보내고 그냥 쓱 지나가잖아? 그러면 이제 끝이야. 더 이상. 근데 나는 일부러 안 보냈어. 별로 그렇게 이어가고 싶은 친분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한 두 명 그렇게 해봤는데 둘 다 연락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됐다 이제. 전 별로 안 친하다고 생각한 친구였는데 서울에서 대구까지 청첩장 주러 오는 거 보고 결국 가야 했어요.
야, 정성이긴 하다 그건. 진짜 정성이네.
고맙다고 해, 이 새끼야!
아, 근데 모르겠다. 내 친구 그 결혼은 아니야 이러더니만 결혼할 수도 있고 모르겠네. 그 새끼, 아, 내 친구들은 워낙 그 자기 여자친구에 대한 그 비밀이 많아. <laughs> 고야드는 좀 비밀이 없는데 다 여자친구 얘기 안 하고 몰래 사겨. <laughs> 몰래 사귀다가 어느 날 뭐야, 음, 브레이크 조아가 비밀이 많아. 여자친구를 자꾸 꽁꽁 숨겨. 근데 그러다가 내가 말했잖아, 그 둘이 직장이 비슷한 데 있다고. 그리고 저번에 단톡방에 갑자기 사진이 올라왔는데 그 디스크자랑 어떤 여자가 팔짱 끼고 걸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는 거야. 파파라치 샷 마냥. 그래서 이 새끼 지금 여자랑 있음 이러고 <laughs> 내가 뒤에 찍음 이러고 이제 막 추궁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아 얘기하려고 했다고. 초딩들이야. <laughs> 헤어지면 몇 년 동안 놀림 당하니까 숨기게 돼요. 아, 근데 브레이크 걔는 숨길만 해. 하도 많이 놀려가지고 우리가 중국집에서 일한 거 다 갖다 바치고 차였다고 막 맨날 놀리고 막. 심지어 이제 어, <laughs> 어느 정도 어느 정도까지 놀리냐면 걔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또 대학을 갔어요, 해외로. 그래서 거기서 만난 여자가 또 있어. 걔 이제 대학 끝나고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는데도 만났단 말이야, 한동안. 그러다가 이제 헤어졌는데 <laughs> 이제 그거 가지고도 이제 우리가 자꾸 놀리는 거지. 야, 너 진짜 사귄 거 맞아? 이러면서 <laughs> 너 어디 뭐 이렇게 운반책으로 이용당한 거 아니야? 이러면서 혹시 너 한국 들어올 때 무슨 뭐 어디 <laughs> 뭐 물건 하나 서울로 좀 갖다 달라 뭐 이런 부탁 받은 적 없냐고 막. <laughs> 숨길만 했죠. 이해합니다. 좀 매콤해가지고 놀리는 게. 전 썸 탈 때부터 괜히 전화해서 해실거려서 잘 못 숨겨요. 친구들한테 해실해실거린다고? 썸 탈 때부터? 별론데. 이번 명절 때 코인으로 삼억 날린 친구 만나서 백 원 코인 튕겨주고 야, 니 코인 여기 있다 이러면서 놀렸어요. 진짜 별론데.